하루가 1년처럼 길구나.
주전자 물 끓는다.
것이지.
<laughs> 주전자 꺼라.
가슴을 태인 것처럼 눈물에 태인 것처럼.
다녀오겠습니다.
간호.
가자. 깡, 깡, 뛰면서 엄마 찾으러 갑니다요. 너무 자연스러워. 어? 아빠 상어 처음이다, 이서야. 바로 아빠 상어점이야? 아빠 상어 처음인데? 아.
아빠 상어?
안녕하세요. 집.
아, 사자. 사자 어디 있을까? 어흥, 사자 거기 있어. 기린. 그 맞아, 기린. 곰은 어디지, 곰? 곰. 맞아, 거기 있다.
응? 너도 누나처럼 키가 클 건가 봐. 옷이 다 짧아요. 이게 12개월 사이즈야, 이서야, 이안아. 이게? 이서야, 주스 사러 갈 거야? 주스 어딨어? 저기 있어? <laughs> 안 돼, 일로 와. 아니, 뭔 통 단팥죽을 누가 그렇게 많이 사? 안 돼. 나한테 죽대기 싫으면 빨리 와. 냠냠냠냠냠냠.
도착.
이서 너무 좋겠다. 오늘 아빠가 어린이집 같이 가지. 일로 아니야. 요, 일로 와. 일로 와. 아기야.
여보, 얘 자.
그럼 어떡해. <laughs> 내리기 아까워?
그냥 차에서 먹자. 얘 내리면 깰 것 같은데? 야, 박이야.
오빠 나 포장으로 바꿔올게. 맙소사.
기회를 놓치지 말자.
포장이요. <laughs> 결국 매장으로. <laughs> 너무 좋은데? 되게 힙해.
완벽해.
힙한 곰돌이 같아. 먹자.
너 근데 나 주문 안 했는데?
어떻게 먹어? 이안아 일어났어? 이안 일어났으니까 이제 가야겠다. <laughs> 야 곰돌이, 여기 어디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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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이사 물놀이 또 가고 싶어? 아빠한테 물놀이 가자고 할까? 알았어, 엄마가 물놀이 또 데려갈게. 나와. 오늘은 아니야. 자, 일단 나와. 이 녀석이.
아니야, 아니야.
누가 얘한테 아니야 가르쳤어? 누구야? 누가 아니야 알려줬어? 이서 혼자 아니야 했어? 잘했어. 가자.
아니야.
가자! 이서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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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이서 그거 사탕 가져왔어?
응.
무슨 사탕이야?
어보.
악어 사탕이야?
응.
악어, 악어. 우와, 뭐가 있지? 가보자. 이서야 보여? 지금 어른은 엄마밖에 없지? 고맙지? 빨리 고마워해.
어.
어머. 악어다, 악어 어떡해? 악어 때가 나온다. 물고기 어떡해? 이서 물고기 어떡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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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그거 치카치카 아니야. 머리 빗는 거야. 머리, 그치, 머리 빗이야. <laughs> 이서 여기 팬더 있어, 팬더. <laughs> 뭐뭐야. 이서야 안녕, 반가워. 이서야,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아니야.
이서야, 이제 가자. 집에 가자.
엄마.
박이서 뭐해? <laughs> 이서야, 이서 집에 가자 이제. 엄마 간다. 빠이빠이.
엄마, 엄마.
아니 어딜 가? 아우 얘 진짜. 왜 이래? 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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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이서야. 박이서 잡아라. 박이서 잡아라. 박이서 잡아라. 박이서 잡아라. 어? 박이서 어디 갔지? 이서 어디 갔지? 이서야, 박이서 어디 갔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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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엄마.
엄마도 같이 가? 가자. 가자.
이제 엄마 깎아 사줄까? 깎아 먹으러 갈까? 깎아 먹으러 가자. 가자. 안 가? 눈치가 빠르네. 가야 돼. TV에서 나보던 만화책에서 나보던 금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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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이서야, 어딜 또 뛰어가.
엄마야! 아빠야!
이제 아빠 상어 탈 거야? 이제 아빠 상어 지금 아프대. 못한대. 에휴, 진짜. 이서야, 좋아? 삼촌들이 태워줬지? 응, 응. 이제 아빠 상어가 제일 좋아. 자, 됐다. 끝. 됐어, 끝. 아니, 이서야, 갑자기 잠들면 어떡해. 죽을 것 같아요. 와. 아니, 신발도 안 벗겼어. 장장 1시간을 이서를 안고 왔다. 몸살 난데.
팔이 몸살 난데.
어? 이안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박이안이에요. 어? 빠방 이사 끝나고. 이사 빠방 어린이집 끝나고. 이사 빠빠이. 엄마 빠빠이. 팬더야, 우린 가자. 이거 뒤로 막 물러나지? <laughs> 표정 뭐야? 맛있다. 맛있다. <laughs> 흘긴다 눈을. <laughs> 괜찮아? 먹어. 그렇게 하는 거야. 너네 누나도 그랬어. <laughs> 어떡해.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서 가자. 이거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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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박이야, 일로 와. 온다. 어. 박이안. 박이안.
가자. 이서 가자. 사사게요. 사사게요. 까꿍.
이안아. 어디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이서가 좋아하는 놀이터. 멍멍 소리 들리지? 귀여워. 진짜 겁도 없이 막 간다.
그러니까.
이 어린이네.
이사 빠이빠이.
이서 맛있어? 양손 야무지네.
그래.
아가,
아까까 우 울지.
빵 좋아.
빵 좋아? <laughs>
빵이 좋아, 아빠가 좋아?
빵 좋아.
빵이 좋아, 엄마가 좋아?
빵 좋아.
빵이 좋아?
그거 엄마랑 아빠랑 둘이 좋아할게. 알았어, 알았어, 이서 엄마.
엄마. 응.
이서 할머니가 또 이벤트 해놨다. <laughs> 우와, 고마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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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얘 약간 지금 감옥에서 탈출하는 애 같아. 자기야! 자기야!
이안아. 박이안, 뭐해? 잘 잤어? <laughs> 아우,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이안아, 맘마 먹어야지, 맘마. 맘마. 꿀떡, 꿀떡. 잘 먹네. 다행이다. 처음 시작할 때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싫어해서 어떡하나. <laughs> 나 막 엄마들 단톡방에 물어봤잖아. 이유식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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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먹는데 어떡하냐고. 치를 떤다고. 그때 막 치를 떨었잖아. 얘가 목 막 부르륵 떨었잖아. 싫다고. 우유, 우유, 삼켜, 삼켜. <laughs> 원뽕. <laughs> 가자. 박이상. 뭐야 뭐야 아기상어야. 안녕하세요.
<laughs>
여우야.
요요.
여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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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판다. 판다도 있네?
얘는 뭐 옷가게 가겠어?
그러게. 이사 어디가?
엄마 까투리. 엄마 배차게 매는 거 봐.
뭐야? 너희들 와봤어, 여기?
이제 그만.
맞아, 맞아, 바이, 바이.
말 무슨 말.
그래도 포기가 빨라.
그러게. 아직은 컨트롤이 되네. 말 없어 이제.
아직 포기가 된 건 아니었구나.
그러게. 이제 말 없어.
이제 엄마 힘들다니까? 아빠한테 와.
아니야.
뭐가 아닌데.
돈 뽀뽀해줘. 예.
아빠도 뽀뽀.
아니야.
아니야. 이안, 잘 잤어? 울지도 않고 놀고 있었어? 아우, 왜 갑자기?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잉? 엄마 여기 있는데. 오. 우와. <laughs> 박이야. <laughs> <laughs>